카카오게임즈의 이천이십삼 년 기대작 mmorpg 모바일게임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가 오월 삼십일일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합니다. 아레스는 전세계 누적 일억 다운로드를 기록한 모바일 알피지 게임 다크 어벤져 시리즈를 개발한 세컨드 다이브에서 제작하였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지스타에서 처음 선보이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높은 완성도, 화려한 그래픽과 액션을 보여주며 많은 유저들을 기대하게 했는데요. 근미래 에스에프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여 슈트 교체 시스템을 핵심으로 보이며 신선함을 주었습니다. 착용하는 슈트에 따라 무기와 전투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며 전투 중의 상황에 따라 교체가 가능해 다채로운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슈트의 종류는 헌터, 워로드, 워락, 엔지니어 이렇게 네 종류가 있으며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과 공중을 아우르는 탈것과 논타겟팅 전투를 하는 입체적인 액션 게임임을 보여줬는데요. 플레이 권장 사양은 개발을 모바일 기기에 맞췄으며 최후 사양은 갤럭시 에스 나인이나 아이폰 텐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카카오게임즈는 아레스 공식 카카오톡 채널에서 친구 추가 이벤트를 진행하여 삼십 일까지 친구 추가 후 이벤트 응모 시 백오십 명을 추첨해 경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한 공식 사이트를 통해 오월 삼십일일부터 사전 예약이 가능해지며 현재 공식 사이트에서 다양한 영상들과 게임 월드와 슈트를 미리 맛보실 수 있습니다. 짱하게라도 해보실 분들은 삼십일일부터 시작하는 사전 예약에 참여하셔서 보상을 받아 더 풍족한 플레이가 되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채널 구독하셔서 새로운 게임 정보를 받아보세요.
저와 함께 하시죠.
아레스 오월 삼십일일 사전 예약.